간다 간다 들어간다 뿅 간다. 우. 아. 저는 이런 거 좀 많이 좋아했어요. 이렇게 백더블 치는 거. 게임 끝날 때까지 백더블 쳐요. 가자 가자 들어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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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 들어가자. <laughs> 아. 그리고 상하이를 플레이하는 단 한 가지의 이유 다 있죠. 죽었어? 다시가 무한 리필. 아. 에이요 또 이다 또 다이다야. 어 뭐야, 어떻게 들어왔어 너? 오오 간다 간다 뿅 간다. 아 짜릿해. 아. 어 우리 털린다. 이럴 때 뒤치기. 우. 기방이죠. 가라! 저 경찰병.
<laughs> 아, 깜짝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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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아, 지옥을 보고 왔어 방금. 아, 나 딴 데 보고 있었네. 이게 머리가 아니면 어디가 머리란 말이오? 도대체 어디가 머리란 말이오? 아! 지금껏 내 숨겨온 난. B 먹었어? 그럼 A로 가. <laughs> 가자! A로 가자! 아유. B 가! 그래. <laughs> B 도 줘줘. 아유, 배율 너무 크다. 또 A. <laughs> 좋아, 우리 팀 좋아. 우리 팀 컨셉 확실해. 우린 D만 조져. 다른 팀 알아서 앞부분 해결하면 돼요. 뭐야, 잘 봤네. 아, 이겼어 이거. 야, 헬기충! 땅은 보병이 먹는 거야! 어! 알겠냐? 땅은 보병이 먹는 거야! 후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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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 뭐 하는 거야? 둘이 뭐 하는 거야 지금? 이리 와 임마 새끼야. 같이 가자. Suicide Squad, let's go!
어디 가시죠? <laughs> 아유 아유 이거 운전면허 없으신 것 같은데 이분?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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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와봐 빨리 나와봐. 떴잖아 이 바보야. 네, 그래 가자. 한판 붙자 이 새끼야. 나 이렇게 냅두고 가는 거야? 아이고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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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통구이 될 뻔했네. 후. 아! 야 씨, 활 쓰는 놈이야. 나 죽기 싫어. <laughs> 저런 애한테 죽기 싫어. 도망가, 무조건 도망가. 아유 아유 아유. 씨, 권총기 훨씬 더 쉽네. 어, 맞았어요. 이거. 어, 소음기 있네? 어휴, 이거 좀 개랄하다, 총이 좀. <laughs> 이게 총이냐? <laughs> 음, 리번님 안녕하세요. 어. <laughs> 사람이 너무 많다 여기. 응? <laughs> 오잉? 아예. 아우.
아? 어? 어? 어어어어어어어어어. <laughs>